유유TV.
24년도도 어느덧 얼마 남지 않았네요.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오늘은 두 아이와 함께 청도에 있는 알미등이라는 찜질방에 왔어요. 신혼 때 오고 정말 오랜만에 다시 오게 되었네요.
유지훈!
요 큰아들 녀석 뱃속에 있을 때 임신인 줄도 모르고 왔었는데 6년 만에 둘째까지 데리고 같이 오게 되었네요. 이제 막 잘 걷는 우리 둘째는 손잡고 걷는 걸 좋아해요. 처음 와본 곳이라 신기함 투성이인 우리 공주. 처음엔 저온 황토방에서 적응에 들어갑니다. 양머리 너무너무 귀엽네요. 목베개가 신기한지 베어보는 귀여운 아기. 이제 다른 방도 한번 가볼까요? 첫째와 함께 한증막에 왔어요. 답답하다고 바로 나가자고 할 줄 알았더니 양머리에 목베개까지 베고 꽤나 잘 버티네요. 제법인데? 싶었지만
어때?
따뜻하고 좋아.
따뜻하고 좋아?
바로 지친 표정. 프로 유튜버 녀석. 나오니깐 바로 신났네요.
지훈아, 어때?
시원하고 좋아.
시원하고 좋아?
찜질방 맛을 알아버린 것 같네요. 둘째도 짧게 맛만 보고 왔어요. 땀도 뺐으니 이제 밥을 먹어볼까요? 잔치국수, 한우국밥, 수제비미역국, 라면까지 있는 메뉴 모두 다 시켰어요. 미역국에 밥 말아서 후 불어 먹는 울첫째, 역시 먹방은 울첫째입니다. 매운 거 입에도 못 대는 울집 상남자가 요즘 라면 맛에 눈뜨기 시작했습니다.
지훈아, 라면 맛있어? 어.
맛있지만 매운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.
여기가 최고야.
첫째도 둘째도 처음 놀러온 찜질방이 만족스러운가 봐요. 이들만 좋다면 엄빠도 대만족이야. 밥 다 먹었으니 다시 한증막으로 가야겠죠? 큰아들은 정말 찜질방에 푹 빠진 듯합니다. 찜질방에선 식혜 감식초 절대 못 참주. 울 애기들은 집에서 싸온 배도라지 먹어줍니다. 둘이 나란히 귀여워 죽겠네 정말. 6살 훈남은 어느새 친구를 사귀었네요. 1살 어린 여동생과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. 둘이서 창가에 앉아 데이트를 하고 있네요. 이 녀석들 정말 귀여워 죽겠네요. 귀여운 남매 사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